안녕하세요. 한솔지붕입니다. 이번 현장은 아산시 용화동에 위치한 다가구 상가 주택입니다. 콘크리트 지붕에 아스팔트 싱글 지붕이 시공되어 있습니다. 누수가 되다 보니 실리콘을 발라놓은 흔적이 보입니다. 아스팔트 싱글 지붕의 실리콘은 무용지물입니다. 임시 방편으로 몇 달은 가겠지만 떨어지기 마련입니다. 사용 안 하는 누수가 될 수 있는 공간도 지붕을 만들어 차단시킵니다. 목재로 헛집을 만들고 보온 덮개는 추가 비용을 들여 시공을 합니다. 결로, 단열, 소음에 큰 도움을 줍니다. 징크형 칼라강판 지붕 공사가 완료되었습니다. 구경 한번 해보실까요?